오늘 말씀은 열왕기상 21장, 22장 말씀드리겠습니다. 봉독합니다. 그 일이 있은 후였습니다. 나봇이라는 사람이 이스라엘에 포도밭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밭은 아합의 궁에서 가까운 곳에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아합이 나봇에게 말했습니다. 그대의 포도밭이 내 왕궁에서 가까우니 나에게 주시오. 그 밭을 내 정원으로 만들고 싶소. 그 대신에 그대에게 더 좋은 포도밭을 주겠소. 그대가 원하면 그값만큼 돈으로 줄 수도 있어. 나봇이 대답했습니다. 조상에게서 물려받은 땅을 왕에게 드리는 것은 여호와께서 금하신 일입니다. 그러자 아합은 분하고 상한 마음의, 마음으로 집에 돌아왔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사람 나보시 내 조상에게서 물려받은 땅을 왕에게 드릴 수 없습니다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아압은 침대에 누워 얼굴을 벽적으로 돌리고 음식도 먹지 않았습니다. 그의 아내 이세벨이 와서 물었습니다. 무슨 일로 그렇게 마음이 상하셨습니까? 왜 음식을 드시지 않습니까? 아압이 대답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 나보에게 그대의 포도밭을 파시오. 그대가 원하면 다른 포도밭을 주겠소라고 말했더니 그가 자기 포도밭을 줄수 없다고 하였소. 그래서 그러오. 이세벨이 말했습니다. "그러고도 당신이 이스라엘의 왕이십니까?" "일어나셔서 음식을 드시고 기운을 차리십시오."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밭을 왕의 것으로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이세벨이 아합의 이름으로 편지 몇 통을 쓰고 거기에 왕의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편지들을 나봇의 마을에 사는 장로들과 귀족들에게 보냈습니다. 이세벨은 편지에 이렇게 썼습니다. "금식이를 그 선포하고 백성을 불러 모으시오." 그리고 나봇을 높은 자리에 앉히고, 불량배 두 사람을 나봇의 맞은 편에 앉히시오. 그들 들어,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욕하는 말을 들었다고 거짓으로 말하게 하시오. 그런 다음에 나봇을 성에서 끌어내 돌로 쳐 죽이시오. 이스라엘 장모들과 귀족들은 이세벨의 명령을 그대로 따랐습니다. 그들은 백성이 아무 음식도 먹지 않는 나를 선포하고, 백성을 불러 모았습니다. 그리고 나봇을 높은 자리에 앉혔습니다. 불량배 두 사람이 들어와서 나봇의 맞은편에 앉았습니다. 그들은 나봇이 하나님과 왕을 욕하는 말을 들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백성이 나봇을 성 밖으로 끌고 가서 돌로 쳐 죽였습니다. 마을의 지도자들이 나봇이 돌에 맞아 죽었다는 말을 이세벨에게 전했습니다. 이세벨은 나봇이 죽었다는 말을 전해 듣고 아합에게 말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 나봇이 죽었습니다. 가셔서 왕에게 팔기를 거절했던 그의 포도밭을 차지하십시오. 아합은 나봇이 죽었다는 말을 듣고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포도밭을 차지하려고 그 포도밭으로 갔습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지셉 사람 예, 예언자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일어나 사마리아에서 다스리고 있는 이스라엘 왕 아합에게 가거라. 그는 나봇의 포도밭을 차지하려고 그곳으로 내려갔다.아합에게 나의 말을 전하여라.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아합아 너는 나봇을 죽이고 그의 땅을 빼앗았다.그러므로 개들이 나봇의 피를 핥았던 그곳으로 내 피도 핥을 것이다.그곳에서 내 피도 핥을 것이다. 아합이 자기를 찾아온 엘리야를 보고 말했습니다. 이 원수, 내가 나를 어, 내가 또 나를 찾았구나, 찾아왔구나. 엘리야가 대답했습니다. 그렇소. 내가 왕을 찾아왔소. 내가 찾아온 까닭은 왕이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나쁜 짓을 저질렀기 때문이요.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소. 내가 너에게 재앙을 내리겠다. 너뿐만 아니라 종이든지 자윤이든지 네 집안의 남자란 남자는 다 죽이겠다. 네 집안은 드바세 아들 여로보암 왕의 집안 처럼 될 것이다. 그리고 아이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안처럼 될 것이다. 내가 너의 집안에 이런 벌을 내리는까? 닭은 네가 나를 화나게 했고, 내가 이스라엘 백성으로 하여금 죄를 짓게 했기 때문이다. 여호와께서 이세벨에게도 이렇게 말씀하셨어 개들이 이스라엘 성에서 이세벨의 시체를 먹을 것이다. 아합 집안의 사람이 성에서 죽으면 개들이 먹을 것이요, 들에서 죽으면 공중의 새들이 먹을 것이다. 아합처럼 여호와 앞에서 나쁜 짓을 그렇게 자주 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아합은 그의 아내 이세벨이 시키는 대로 나쁜 짓을 했습니다. 아합은 아모리 백성들과 같이 우상들을 섬기는 무서운 죄를 지었습니다. 아모리 사람들이 그런 죄를 지었기 때문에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그 땅에서 쫓아내셨습니다. 엘리야가 여호와의 말씀을 다전하자 아합이 자기 옷을 찢었습니다. 그는 배옷을 입고 음식을 먹지 않았습니다. 누울 때에도 배옷을 입은 채로 누웠습니다. 그가 그렇게 한 까닭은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서 두렵고 슬펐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서 뒤셉 사람인 예언자 엘리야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아합이 내 앞에서 겸손해진 것을 보았다. 그가 내 앞에서 겸손해졌으므로 그가 살아 있는 동안에는 그에게 재앙을 내리지 않고 그의 아들이 왕이 될때 그의 집안의 재앙을 내리겠다. 아멘. 22장입니다. 이스라엘과 아람 사이에 3년 동안 평화가 있었습니다. 3년째 되는 해에 유다의 여호사바드 왕이 이스라엘의 왕을 찾아왔습니다. 그때 아합이 자기 신하들에게 말했습니다. 아람의 왕이 길랏 라못을 우리에게서 빼앗아 간 것을 잊었소. 어찌하여 그대들은 그 땅을 다시 찾을 생각도 하지 않고 있어. 아합이 여호 여우사밧 왕에게 물었습니다. 우리와 함께 가서 길랏 라못에 있는 아람의 군대와 싸우지 않겠습니까? 여호사밧이 대답했습니다. 왕과 함께 가겠습니다. 내 군대와 말들은 당신의 군대와 말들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이 이스라엘 왕 왕에게 다시 말했습니다. 싸우러 가기 전에 먼저 여호와께 여쭈어 봅시다. 아합이 예언자들을 불렀습니다. 모인 예언자는 400명가량 되었습니다. 아합이 그들에게 물었습니다. 길르앗 아못에 있는 아람의 군대와 싸우러 나가는 것이 좋겠소? 아니면 기다리는 것이 좋겠소? 예언자들이 대답했습니다. 싸우러 가십시오. 주께서 그들을 왕의 손에 넘겨주실 것입니다. 여호 사바이 물었습니다. 여호와께 여쭤볼 다른 예언자는 없습니까? 이스라엘의 왕이 대답했습니다. 여호와의 뜻을 여쭤볼 다른 예언자가 있기는 합니다 그는 이물라의 아들 미가야인데 아, 나는 그를 미워합니다. 그는 한 번도 나에게 좋은 예언을 해준 적이 없습니다. 그는 언제나 나쁜 말만 합니다. 여호사밧이 말했습니다. 아, 왕이여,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왕이 신하들 가운데 한 사람을 불러 당장 미가야를 데려오라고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과 유다의 여호사밧 왕은 왕의 옷을 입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사마리아 성문 앞 마당에 보좌를 놓고 앉아 있었습니다. 모든 예언자들은 왕들 앞에 서서 예언을 하였습니다. 그 예언자들 가운데 그나하나의 아들 시드기아가 있었는데 그는 쇠불을 만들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가 아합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이 뿔들을 가지고 아람 사람과 싸우라 너는 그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다른 예언자들도 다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길라 나무을 치십시오. 그러면 이기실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람 사람을 와 왕에게 넘겨주실 것입니다. 미가야를 데리러 갔던 사람이 미가야에게 말했습니다. 다른 예언자들은 한결같이 왕이 이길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 당신도 같은 말을 하시오. 왕에게 좋은 말을 해주시오. 그러나 미가야가 대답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지만 나는 오직 여호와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만을 전할 뿐이요. 미가야가 아합에게 오자 왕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미가야여, 우리가 길라 라못으로 어, 싸우러 가는 것이 좋겠소, 가지 않는 것이 좋겠소? 미가야가 대답했습니다. 싸우러 가서 이기시오. 여호와께서 그들을 왕에게 넘겨 주실 것이요. 왕이 그에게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만을 이야기하시오. 몇 나 말해야 알아듣겠소 미가야가 대답했습니다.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처럼 이산 저산에 흩어져 있는 것이 보이 여호와께서 말씀하셨 이들에게 지도자가 없으니 싸우지 말고 집으로 돌아가게 하여라 이스라엘의 아합 왕이 여사에게 말했습니다. 그것 보십시오. 이 예언자는 한 번도 좋은 말을 해준 적이 없습니다. 언제나 나쁜 말만 합니다. 미가야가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시오. 여호 께서 보좌에 앉아 계시고 천사가 여호와의 양쪽 옆에 서 있는 것이 보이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소, 누가 아합을 속여 길라 나무스로 싸우러 가, 나가게 하겠느냐? 그러자 천사들마다 서로 다른 의견을 말했소. 그때 한 천사가 나아가, 나와 여호와 앞에 서서, 내가 그를 속이겠습니다 하고 말했소. 여호와께서 그에게 물으셨소 어떻게 아합을 속이겠느냐 그 천사가 대답했소 아합의 예언자들에게 가서 거짓말을 하도록 시키겠습니다 그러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소 좋다 너는 그를 속일 수 있을 것이다 가서 말한대로 하여라 미가야가 말했습니다 아합이, 아합이요 아합이이 일은 이미 일어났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왕의 예언자들이 왕에게 거짓말을 하게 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왕에게 큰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러나 그러자 그나나의 아들 시드기야가 미가야에게 가서 미가야 뺨을 때리며 말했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언제 내게서 나가 너에게 말씀하셨느냐? 미가야가 대답했습니다. 내가 구석방으로 들어가서 숨는 날에 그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이스라엘의 아하보왕이 명령했습니다. 미가야를 붙잡아서 이 성의 영주인 아몬과 왕자 요아스에게 데려가거라. 그리고 미가야를 감옥에 넣어라. 아, 너으라고 그들에게 말하여라. 내가 전쟁터에서 돌아올 때까지 그를 감옥에 가두어놓고 빵하고 물만 어, 죽지 않을 만큼 조금씩 주어라. 이비가야가 말했습니다. 아합이여 만약 왕이 전쟁터에서 무사히 돌아온다면 내가 전한 말은 여호와께서 하신 말씀이 아닙니다. 여기에 있는 모든 백성이여 내 말을 기억하시오. 이스라엘의 아합왕과 유다의 여우사밧 왕은 길라라못으로 갔습니다. 아합이 여우사밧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변장을 하고 싸움터에 갈 테니 왕은 왕의 옷을 입으십시오. 아합은 변장을 하고 싸움터로 갔습니다. 아람의 왕은 32명의 전차 지휘관을 두고 있었습니다. 그가 그들에게 명령했습니다. 너희들은 높은 사람이든지 낮은 사람이든지 다른 사람과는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의 왕하고만 싸워라. 이 지휘관들은 여우사밭을 보고 그가 이스라엘의 왕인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에게 달려들었습니다. 그러자 여우사밭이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때에야 그 지휘관들은 그가 아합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들은 여우사밭을 더 이상 뒤쫓지 않았습니다. 어떤 군인이 화살을 쏘았는데 그 화살이 우연히 이스라엘의 아합 왕에게 맞았습니다. 화살이 갑옷 틈새를 뚫고 아합의 몸에 꽂혔습니다. 아합 왕이 전차를 보는 군인에게 말했습니다. 전차를 돌려서 이 싸움터에서 빠져나가, 나가거라. 내가 다쳤다. 싸움은 하루 종일 계속되었습니다. 아하보왕은 전차 안에서 겨우 버티고 서서 아람 사람들과 싸웠습니다. 그러다가 저녁 때에 숨을 거두었습니다. 상처에서 흘러나온 피가 전차 바닥에 흥건히 고였습니다. 해질 무렵에 이스라엘 군대 안에서 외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각자 자, 어, 자기 성으로 돌아가거라 각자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거라 아하왕은 이처럼 죽었습니다. 그의 시체는 사마리아로 옮겨져서. 거기에 묻혔습니다. 사람들이 아합의 전차를 사마리아의 연못에서 씻었는데, 들이 와서 아합의 피를 습니다 그 연못은 장녀들이 목욕하는 곳이었습니다. 모든 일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아합이 한 다른 모든 일은 이스라엘 왕들의 역사책에 적혀 있습니다. 그 책에는 또 아합이 짓고 상하로 장식한 왕궁과 아합이 지은 여러 성에 대한 이야기도 적혀 있습니다. 아합이 죽고 그의 아들 아하시아가 지를 이어 왕이 되었습니다. 아비 이스라엘의 왕으로 있은 지 4년째 되는 해에 아사의 아들 여우사바시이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여우사바은는3 5세에 왕이 되어 25년 동안 예루살렘에서 다스렸습니다. 그의 어머니는 시리의 딸 아수바엘입니다. 여호사밧은 그의 아버지 아사처럼 살면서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올바른 일을 했습니다. 그러나 산당은 없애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백성들은 계속해서 산당에서 제물을 바치고 향을 피웠습니다. 여호사밧은 이스라엘의 왕과 평화롭게 지냈습니다. 여호사밧은 전쟁을 많이 했습니다. 그의 전쟁 이야기와 전쟁에서 승리한 이야기들은 유다 왕들의 역사책에 적혀 있습니다. 나쁜 신들을 섬기기 섬기는 신전에는 남자 창기들이 습니다 여호사밧의 아버지 나사는 그 남자 창기들을 다 쫓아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남은 남자 창기들을 다 쫓아냈습니다. 그때의 에돔에는 왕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다 왕이 보낸 장관이 에돔을 다스렸습니다. 여호사밧 왕은 오빌에서 금을 실어 오려고 다시스의 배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배들은 에시온 게벨에서 부서졌고 다시는 그 배들을 띄우지 못했습니다. 아베 아들 아하시야가 여호사밧을 도와주로 같습니다. 아시아는 여호사바스의 사람들과 함께 배탈 사람들을 보내주겠다고 말했지만, 여호사바스는 거절했습니다. 여호사바스는 죽어서 조상들과 함께 붙였습니다. 그는 어, 예루살렘 곧 그의 조상인 다윗성에 묻혔습니다. 그의 아들 여호람이 왕이 되었습니다. 호사바 시유다의 왕으로 있었지 어, 17년째 되는 해에 아비 아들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이 왕이 되었습니다. 아하시야는 2년 동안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아하시야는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저질렀습니다. 그는 그의 아버지 아합과 어머니 이세벨과 느바스의 아들 여로보암이 지은 죄를 그대로 따라. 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이스라엘을 죄의 길로 인도했습니다. 아시아는 바알을 섬기고 그에게 예배했습니다. 그래서 아시아는 그의 아버지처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크게 도하게 했습니다. 아멘.